여기서 이제 sweep을 하려면 바로 무릎 꿇으세요. 그래서 여기서 그죠? 잡고, 그죠? 잡고 여기서 요 밑에 있는 발이 그죠? 이걸 끼우고 허벅지를 조인 거야. 그죠? 이걸 굳이 다리 이렇게 안 까도 돼요. 그죠? 왜냐면은 내가 이거 발을 바꿔야 되거든. 발을 바꿔야지 sweep을 할 거니까. 그죠? 발을 바꿔야지 다리 꼬고 있으면 바꾸기 힘들잖아. 그죠? 허벅지를 붙이고 발목이 안 빠지는 상태에서 비벼서, 그죠? 요것만 끼우는 거야. 그죠? 그러면 이제 내가 이걸 당기면 어떻게 돼요? 그죠? 당기고 밑으로 들어가면 무릎 아프죠?
예. 아.
펼치셔도 돼요.
네.
그죠? 이게 측면으로 계속 무릎이 공격 당하고 있단 말이야. 안 넘어가면 빨리 sweep할 필요가 없는 거야. 이 사람이 무릎보다 <laughs> 훨씬 무거운 사람 sweep할 수 있어요. 실제로 나보다 훨씬 무거운 사람 sweep 해봤거든. 이거를 계속 압박을 해서 밑으로 내가 계속 아래로 들어가. 그래서 이걸 계속 돌려. 그럼 이 사람은 이게 버티거나, 그죠? 억지로 빠져나가려고 그러면 무릎이 너무 부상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너무 들어가면 넘어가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뭔 뜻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sweep까지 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다리 꼬지 말라고 하는 거는 다리 어차피 바꿔야 되기 때문에 꼬고 있으면 바꾸는 것도 어렵지만 이게 비비는 연습을 하기가 어려워서 안 꼬고 이걸 비비는 걸 연습을 하라는 뜻이에요. 여기서부터는 베리에이션이 되게 많죠. 이게 다리 까서 까서 합, 코요테 가드까지 만들 수 있으면 처음에 제일 중요한 건 항상이지만 세팅이 제일 어렵기 때문에 세팅만 할 수 있으면 그 다음에는 다 베리에이션이에요. 그죠? 자, 여기서 그죠? 이렇게 되는 거야. 그죠? 여기서 무릎을 이렇게 웅크리고 있는 게 아니라 살짝 펴고 있는 거야. 그래서 무릎을 압박을 하고 있어요. 무릎이 아프잖아. 그죠? 여기서 이미 아파. 근데 이거 다리 바꿀 때 다리가 빠져나가면 안 되잖아. 이제 내가 여기 다리 바꿀 건데 허벅지 붙여놓고, 그죠? 두 다리가 여기 발목을 잡아야 되잖아. 그죠? 이렇게. 이걸 당겨요. 그럼 다리가 펴져 있어. 아프죠?
예.
여기서 이미 아파. 이 사람이, 그죠? 패스하려고 하면, 그죠? 이미 패스가 안 돼. 아파. 다리 안 빠지고.
예.
그죠? 여기서 밑으로 들어가면 돼. 계속. 발 내밀면서 들어가면, 그죠? 아파서 넘어가. 빨리 안 해도. 안 넘어가. 아프니까. 그죠? 뭔 소리 아시겠죠? 그죠? 넘어가면, 그죠? 그대로. 그죠? sweep이 되죠. 빨리 sweep을 하면은 다칠 수가 있거든. 무릎 잘 다쳐, 이거. 이 사람이 안 넘어가려고 버티면 다쳐. 내가 빨리 하면 이 사람이 안 넘어가려고 버티기 쉬워. 왜냐면 본능적으로. 그럼 내가 빨리 확 하면은 다치는 거야. 두 발 버티고 버티니까. 근데 내가 천천히 하면 머릿속으로 아프니까 <laughs> 넘어가고. 그러면 안 다쳐.
밑에 있는 사람이 이걸 빨리 하면 위에 있는 사람이 다쳐. 천천히 하면 안 다쳐. 이게 그죠. 그래서 이제 연습할 때 빨리 하지 마시고 천천히 넘기시라는 거예요. 무릎을 측면으로 계속 이렇게 압박하면서 천천히 넘겨서 안 다치게. 실제로 시합 나가서도 빨리 안 해요. 천천히 해서 너 끝까지 넘기는 거지. 이 다리야. 그죠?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그죠? 다, 다 바꿔. 이렇게 해도 마찬가지예요. 나는 내가 원하는 다리는 저 다리. 이게 연습을 이렇게 하는 거지. 당연히 이 다리 세팅이 되지. 두 개 양쪽 다 하면 더 좋고. 근데 이쪽 다리는 연습 안 해도 그냥 패스할 때 그때 이제 카운터를 연습하는 거고. 그죠? 일부러 반대편 다리 연습하는 거지. 그죠? 이게 내가 계속 이제 <clears throat> 이렇게 오는 거지. 어차피 이제 하프가드는 그죠? 세팅하기가 저거니까 상대방이 눈 꿇고 패스한 사람은 그냥 바로 끝나는 거니까 자꾸 내가 원하는 다리를 이제 세팅을 해야 돼. 그렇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서 있어. 그죠? 서 있는데 내가 하프가드를 가고 싶잖아. 근데 이러고 이러고 있으면 안 되잖아. 왔는데 이 사람이 무릎 누르고 오려고 하면은 그죠? 이제 이 자세를 하는 거고, 그지? 다시 그죠? 왔기 때문에 그냥 빨리 앉아서 이제 이렇게 했는데 무릎이 계속 타고 올라와야 돼. 몸쪽으로 이렇게, 그죠? 그럼 위험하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돼? 옆으로 가서 내 아랫배를 발 세워서, 그죠? 아랫배를 내밀어. 그지? 압박을 한다는 얘기야. 그죠? 아, 이렇게 서주세요. 괜찮아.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죠? 압박을 하고 이제 파고 들어가는 거야. 최대한 타이트하게 하고, 그죠? 발을 바꾸고, 그죠? 계속, 계속. 완전히 넘긴다고 끝이 아니야. 왜냐면 여기서 느슨하면 빨리 확 엎드려. 그죠? 이렇게, 이렇게 다시 시작할 거 아니야 또. 그래서 이게 얼마나 힘들어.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계속, 그죠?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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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패스할 때도 압박. 끝까지, 끝까지. 왜? 패스 못하면 내가 하프가드 잡잖아. 이쪽 가드 하프가드 잡잖아. 그럼 여기서 또 오죠. 다시 오버언더에서 또 가야 되니까. 그죠? 여기서도 계속 압박. 그죠? 계속 압박해서 이 사람이 방어를 못하게 만들어. 패스 자세 와서 완전히 들어와서, 그죠? 연습은 끝까지 해야지. 그냥 어, 넘겼어. 넘긴 게 끝이 아닌데. 넘긴 게 끝이 아니야. 사람들이 착각해. 넘기면 넘어간 거라고 생각해. 연습하거나 그냥 스파링 할 때는 넘기면 넘어가지. 시합에서는 안 넘어가요. 끝까지 다시 돌아오고 돌아오고. 두 번, 세 번 하면 지쳐. 실패하면. 성공하면 상대가 지치는 거고, 저항한 사람이. 실패하면 실패한 사람이 지치는 거야. 그죠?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서서 하면 좀 그러니까, 그죠? 아까처럼, 그죠? 내가, 내가 가드하고 있는데 서 있는 사람 상대할 때도 마찬가지죠. 그죠? 내가 먼저 가드를 세팅해야 되잖아. 그죠? 누웠다가 이 사람 패스하는 거 잡고 시작하면은 그거는 어느 정도는 실패야. 주짓수에서는 항상 내가 먼저, 먼저 유리하게 잡고, 그죠? 내가 먼저 유리하게 잡고 먼저 들어가야지 항상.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그죠? 이 사람이 무릎 꿇으면 상관없는데 무릎 안 꿇었어. 그럼 빨리 이제 일어나서 그냥 엉덩이 잡고, 그 다음에 죽이기 힘들으면 무릎으로 다 죽여. 이러면 백인데. <laughs> 이 사람은 계속 나를 보려고 노력하겠죠. 그래서 다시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이 사람은 계속 나를 보려고 노력하겠죠, 그죠? 근데 아랫배를 계속 압박하고 있어, 그지? 나를 봐야지 패스잖아. 나를 보려고 해야지, 그죠? 좀 살살 할게요. 네. 이 사람은 계속 나를 보려고 하겠죠. 패스를 해야 되니까. 나를 정면으로 봐, 괜찮아요? 나를 정면으로 봐야지 나를 압박하고 누를 수 있단 말이야. 아까 얘기했잖아. 그러면 나는 정면으로 보고 누르면 실패했으면 빨리 프레임을 만들어서 스페이스 공간을 확보해서, 그죠? 상대방한테 이제 그죠? 정하는 자세 만들어야 되고, 아니면 내가 이 사람이 나를 누르지 못하는 자세를 만들어. 그러면 <coughs> 상대방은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지죠. 그럼 이제 바로 sweep하고 패스하고 백으로 가고 서브 샷 방법이 되게 많아요. 여기 이 부분은 다 이제 베리에이션이지. 이 상황이 안 됐을 때 백으로 점프하면 reverse half guard 했을 때 대처법, 백으로 백 잡는 법, 뭐 이런 식으로, 그죠? 요걸 할 수 있으면 나머지는 베리에이션으로 이제 요것만 잘 할 수 있으면 베리에이션으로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내가 계속 할 수 있으니까.